지금 다윗과 압살롬 군대 간에 지금 전쟁이 있었는데, 전쟁이 있기 전의 이스라엘 나라의 형편을 잠시 보면 다윗 왕의 아들인 압살롬이 아버지를 몰아내었죠. 아버지를 몰아내고 예루살렘에서 지금 왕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압살롬의 군대와 쫓겨난 다윗의 왕의 군대가 서로 지금 들판에서 만나 전쟁을 하게 됐죠. 어, 다윗 왕이 친히 전쟁에 나가려고 하자 백성들이 말립니다. 지금 대적들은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관심이 없고 오직 다윗 왕 당신만 죽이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예, 왕께서 전쟁에 나가지 마소서 하면서 아주 사람들이 극구 말리죠. 그래서 왕은 이 백성들의 뜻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은 성읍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듣는 가운데 군대 지휘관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죠. 나를 위하여 아들 압살롬을 너그리, 너그러이 대우하라, 이런 부탁을 장군들에게 하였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는 말라, 그렇게 한 것이죠. 근데 전쟁에서 이제 압살롬이 말을 타고 가다가 거의 머리채가, 압살롬이 머리가 길었다고 그러죠. 머리가 아주 치렁치렁하고 길었는데 이게 날리다가 나무에 걸렸습니다. 나무에 걸려서 그냥 가던 밑에 말인가 나귀는 빠져나가 버리고 혼자만 나무에 델렁델렁 매달리게 되죠. 그때 요압이라는 이 다윗의 장수가 와서 그를 창으로 찔러서 죽여버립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전쟁에 대한 승리 소식을 다윗 왕에게 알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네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아히마아스는 승리 소식을 한시라도 빨리 가서 다윗 왕에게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히마아스라는 사람은 다윗이 총애하는 그 제사장, 사독 제사장이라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죠. 아, 압살롬이 아히도벨이라는 모사와 함께 다윗 왕을 죽이려는 계략을 꾸밀 때에 이것을 다윗 왕에게 비밀리에 알린 사람이 바로 이 아히, 아하마, 아히마아스입니다.
그는 사독 제사장의 아들이었고 다윗 왕에게 비밀을 전달하는 자였고 왕에게 대단히 충성스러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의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자 그는 대단히 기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의 원수를 갚아주셨다는 소식을 왕에게 지금 빨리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빨리 가서 이 소식을 왕에게 좀 전하게 해달라고 요압 장군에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승리 소식에 다윗 왕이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아히마아스는 지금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요압이 말하, 말하기를 예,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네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면서 요압이 말립니다. 요압 장군은 다윗 소식, 다윗이 승리 소식에 기뻐하지 않을 것이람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전쟁에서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요압 장군이 창으로 직접 죽였죠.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압 장군의 마음 한편에는 압살롬을 죽인 것에, 왕의 아들을 죽인 것에 대한 마음, 불편한 마음이 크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 소식을 이 아히마아스가 다윗 왕에게 알리러 가겠다고 하니까 아히마아스, 요압은 말립니다. 이 아히마아스가 다윗 왕이 총애하는 사독 제사장의 아들이고 평소에 충성스러운 사람인 이 아히마아스가 승리 소식을 알리다가 왕에게 미움이라도 받을까봐 그것에 마음이 걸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압은 이제 옆에 있던 구스 사람에게 대신해서 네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이르라 이렇게 말하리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달려갑니다. 구스 사람은 아마도 지금 군인이었지만은 노예의 신분으로, 구스는 저기 그 예, 멀리 아프리카에 있는 온 그런 출신의 사람입니다. 노예의 신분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나 추정됩니다. 요압은 그가 다윗 왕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맡긴 것입니다. 이 사람이 전하는 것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때 이제 사독의 아들 이제 아히마아스가 다시 한번 요압에게 부탁하죠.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이렇게 합니다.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면서 또다시 말립니다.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히마아스는 승전보를 다윗 왕에게 꼭 자신이 알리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순수한 마음과 열정으로 지금 승전보를 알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요압이 그렇게 말리면 또 하지 않을 것도 같은데 아히마아스는 끝까지 알리려고 하는 것은 다윗 왕이 상심할 것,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상심할 것에 대해서 별로 깊이 생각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오직 승리 소식에 기뻤고 그곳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참 이 사람은 마음이 순수하고 자기 역할에, 이 알리는 역할에 아주 충성스러운 그런 사람이었지 않나 보여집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예, 한사코 가겠다고 하니까 이제 요압 장군도 말이 못해서 허락합니다. 이제 아히마아스는 앞서간 사람보다 앞질러 갔는데 아마도 자신이 먼저 그 소식을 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지금 다, 들길로 다름질했다는 것으로 보아서 지름길로 어, 갔던 것이 아닌가 추정됩니다. 그래서 구스 사람보다 이제 드디어 앞질러 가게 됩니다. 그때에 이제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왕은 전쟁 결과에 대한 소식을 뭐 오늘날로 말하자면 눈이 빠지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전쟁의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아들에 대한 소식, 압살롬에 대한 소식이 지금 대단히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때 파수꾼이 한 사람이 뛰어온다는 소식을 왕에게 전하죠. 파수꾼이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라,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히마아스에 대한 왕의 인식은 거의 좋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오는 것이라면 분명히 좋은 소식을 가고, 가지고 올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파수꾼은 예, 뛰어오는 사람의 모습을 보니 예, 그가 아히마아스, 아히마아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멀리서 뛰어오는 것만 보고서도 그가 아히마아스라는 것을 알아차렸다는 것은 이 파수꾼도 자신의 일에 아주 충실한 사람이었다 보여줍니다. 평소에 전령들, 소식 전하는 사람, 전달자들의 모습과 발걸음까지 다 기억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아히마아스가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찬양하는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이런 말을 왕 앞에서 말을 합니다. 아히마아스는 아주 기쁘게 지금 승전보를 왕에게 알렸습니다. 아히마아스는 지금 뛰어오면서도 계속 이 한 생각만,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전해야지 하는 생각만으로 뛰어왔던 것입니다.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런 마음으로 달려왔던 것이죠. 이제 이 사람의 아히마아스의 말을 들은 왕이 이제 물어봅니다. 어떻게 물어봅니까? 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물어봅니다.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예, 성전보호에 대해서 다윗 왕이 지금 기쁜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기뻐하기 보기보다 지금 압살롬의 소식을 더 궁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잘 있느냐 하는 말에 아히마아스는 아마 가슴이 뜨끔했을 것입니다. 다윗 왕은 성전 소식보다 아들 압살롬의 생사 소식을 더 궁금해했다는 것을 아히마아스가 이제야 깨달은 것이라 보여집니다. 요압이 가지 말라고 만류했던 이유를 이 아히마아스가 이제 깨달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이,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말을 차마 하지 못하고 자신이 출발할 때 알지 못하였다고 이렇게 변명하죠. 그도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는 차마 바로 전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 서 있더라. 왕이 듣고 싶은 것은 아들 소식입니다. 그때 이제 구스 사람이 도착해서 이제 알려주죠. 구스 사람이 이르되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또 물어봅니다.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모든 자들은 다 그 청년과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참 구습 사람도 압살롬이 죽었다는 말을 직, 직설적으로 하지는 못하고 그의 죽음을 돌려서 말하죠. 대적자들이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나름대로 아주 지혜롭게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이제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예, 다윗 왕은 아주 대단히 정말 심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 기쁘지 않습니다. 지금 그는 내 아들, 아들아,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막 울기 시작합니다. 그는 전쟁에 나가는 군사들 향해서 아들을 전쟁터에서 만나게 되면 선처해 주기를 이 군인들에게 부탁했는데, 장군들에게 부탁했는데 자신의 그 부탁이 아주 물거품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 다윗 왕은 군인들이 자신의 아들을 선처해 주어서 그때 말을 다 들었기 때문에 선처해 주어서 포로로 잡아오지 않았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기대가 물거품이 되었죠. 다윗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내보내 죽인 이후에 그의 집에 지금 슬픔이 끊어질 날이 없습니다. 다윗의 아들 암논, 암논이 이복 동생, 여동생, 에, 이복 동생을 강간했고 그 결과로 또 이 친오빠인 압살롬이 원수 갚을 일을 늘 마음속에 두고 있다가 결국은 이 압살롬이 그 암논을 죽이게 되죠. 그래서 다윗의 아들이 죽고 딸은 강간당해서 아주 실망하여 있고, 근데 지금 또 이 압살롬마저 또 다시 전쟁에서 죽게 되는 슬픔을 당한 것입니다. 이 순간 다윗은 전쟁의 승리보다는 아들이 죽은 슬픔에 지금 크게 상심해서 그냥 슬픔에 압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의 승전보를 듣고 난 후에 기뻐하지 못하고 대단히 슬퍼했습니다. 기쁨보다 슬픔이 훨씬 컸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나라를 위해서 아들 압살롬과 대항해서 서로 이렇게 싸울 수밖에 없었지만 그의 마음은 결코 아들 압살롬과 싸우고 싶지 않았고 압살롬이 죽게 되느니 차라리 자신이 죽는 것이 낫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그런 차였습니다. 다윗은 아들의 죽음에 대한 슬픔을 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으로 인한 슬픔을 결코 오래 계속 간직하고 지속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지금 싸움에서 승리하고 백성들이, 장군들이 다 기뻐하고 있는 마당에 홀로 아들로 말미암아서 홀로 슬픔에 잠겨 있는 모습은 왕으로서의 모습이 아니죠. 예, 아들이 죽었지만은 왕으로서의 그런 정신을 차리고 모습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도 이런 일들이 아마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서로 형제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친척이 여기도 있고 여기 형제들이 여기도 있고 막 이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혈육들이 이렇게 막 흩어져서 살고 있죠. 그러나 지금은 전쟁에서 이겨야 되죠. 뭐 혈육이 저기 있다고 해서 우리 전쟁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전쟁에서 이긴다고 하더라도 혈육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퍼하는 자들도 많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주의 나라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개인의 유익이나 가족의 유익보다 대적을 향해서 싸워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싸워서 승리한다고 하더라도 얻는 기쁨보다 슬픔이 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유익과 유불리를 떠나서 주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유불리를 먼저 생각하다 보면 악을 보고서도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처한 상황과 형편을 보면서 오늘 우리도 개인의 유불리보다 또 교회와 나라와 공동체가 먼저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고 악한 마귀 사탄과 대적을 향해서 늘 싸워서 이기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